안녕하세요, 전쟁일파예요. 저번에 뺏겼으니까 오늘은 뺏어야지. 곧 있으면 시작인데요. 오늘도 재밌게 이루어지려나 잘 모르겠네요. 바로 시작이요. 아, 뭐 이렇게 버프 미스가 많이 나냐? 왜 저 사람은 그거 안 하냐? 왜 버프 왜 안 받냐? 야, 죽겠다? 안 돼. 오케이, 바로 가야 돼. 아, 진짜, 야, 왜 이렇게 미스가 많이 나냐? 됐어. 일단 빨리 가서 조져버려. 빨리 가서. 야, 저거 숨겨놔? 야, 좀 맞아봐. 일단, 오케이. 뭐 어쩔 거야? 오케이. 잘 죽였어. 뭐 어쩔 건데?
손이 미끄러졌네.
아씨, 내가 평타, 왜 하필 평타 쳤냐? 알았어. 야, 아니, 받아. 야. 잘 됐네. 오, 야, 나 죽겠다? 살았네. 아, 근데 나 좀 빨리 빠지자. 나 지금은 빨리 빠져야 돼. 아이씨.
와, 나 죽겠다? 잘 됐어. 뭐 어쩔 거야? 야, 나 죽겠다? 와, 씨, 엔젤 라이프 걸었어. 잘 됐네. 나 죽겠다? 저기 이 사람들, 야, 버프는 바꾸고 가자. 아니, 야, 이 사람아. 왜 버프는 안 바꾸고 가냐? 버프 좀 바꾸고 가면 얼마나 좋아. 야, 저거 입국방 할 뻔했다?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. 와, 나 죽겠다? 와, 나 살았어. 몸빵에서 살았어. 저 사람들이 죽여줬네. 씨, 아까 그 사람 제 가문이었거든요? 여기 땅결 걸려서 뒤진 사람? 일단은 여기로 갑시다. 그런데 이거 지금 지켜봤자 의미가 없구나. 왜 올래? 난 가야 되겠어. 난 갈래. 난 간다고. 어우씨, 야, 좀 맞아라. 야, 나 발키리 풀린다?
나 죽었네? 나 이러고 죽겠다? 자, 가봅시다. 야. 아이. 참나, 씨. 아이, 저 사람은, 야, 좀. 야, 이 상태에서 날 때리면 어떡하냐? 적어도 여기서는 안 때릴 줄 알았는데, 여기서 때릴 줄은 몰랐네? 그 사람은 한때 우리 편이었지만 우리 편이고 뭐고 떠나서 죽여봅시다. 오시던지 말던지. 왜? 아니, 왜 버프는 안 받냐, 이 사람아. 잘 됐네. 아, 내가 왠지 여기서 소환한 것 같은데? 나 이러면 큰일 날 텐데. 일단 모르겠다. 먹었네?